오늘 소개해드렸던 해상도 설정 방법은요, 제가 이제 이 업종을 오래 하면서 테스트도 많이 해보고 어, 시행착오도 많이 겪으면서 터득한 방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믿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오늘 소개해드렸던 게 제 네, 안녕하세요. 실사쟁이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이번 시간에는요, 제 유튜브 채널로 문의를 주시는 내용 중에서 많이 질문을 해주셔가지고 그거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고요. 예전에 제가 올린 게 있는데, 이제 출력할 때 해상도 설정하는 부분이 좀 많이들 헷갈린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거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제가 영상 시작 전에 간단히 이제 정리를 좀 해봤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메모장에다 정리를 해놨는데, 이거 보시면 일단 현수막 같은 경우는요, 일 대일 사이즈 했을 때 삼십에서 사십 픽셀 센티미터고요. 십분의 일 사이즈 했을 때는 삼백에서 사백 픽셀 센티미터, 그리고 필름 같은 경우 일 대일 사이즈 했을 때 칠십에서 백 픽셀 센티미터, 그 다음에 십분의 일 사이즈 했을 때 칠백에서 천 픽셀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요 해상도 설정하는 거 있거든요. 해상도 설정하는 거에 보통은 픽셀 인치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픽셀 센티로 바꿔주시고 설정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현수막부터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설명을 제대로 잘 못해서 그냥 저희가 하는 방법을 오픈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보시면 이 에이엘 파일 갖다가 포토샵으로 불러오면요, 이렇게 창이 뜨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글판을 많이 써가지고 한글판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여기에 다음으로 자르기 해서 미디어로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단위는 저 같은 경우는 밀리미터가 편해가지고 밀리미터로 하고 있습니다. 밀리미터로 설정하고 일 대일 사이즈 일 미터 일 미터, 그 다음에 해상도는 제가 아까 현수막은 어, 삼십에서 사십이라고 했죠. 그래서 픽셀 인치 말고 센티로 바꿔주시고 사십 정도 주시고요. 모드는 씨엠와이케이로 바꿔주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파일이 열립니다. 그래서 확대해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네. 그리고 잔글씨 같은 경우는 아마 조금 깨질 수도 있는데 현수막 같은 경우는 이제 가시거리가 있다 보니까 이 정도로 하면 문제없이 출력이 가능합니다. 네, 다음으로요. 제가 필름류 해상도 설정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와 동일하게 에이아이 파일을 포토샵으로 불러서요. 이렇게 아까처럼 창이 나올 거예요. 이 상태에서 요거는 미디어 상자 체크하고요. 여기 anti-alias는 체크 상태 해놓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를 일 대일 사이즈를 넣고, 그리고 해상도에 픽셀 인치 아니고 픽셀 센티미터로 바꿔주신 다음에 칠십 정도 주시고, 모드는 씨엠와이케이로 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파일이 열려요. 이 상태에서 확대해 보시면 이 밑에 잔글씨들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깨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까이서 보시면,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잔글씨가 있는 파일들은 해상도를 좀 더 높게 줘요. 그래서 다시 열어서 다 동일하고요. 여기 해상도 아래만 백으로 바꿔주시면 용량은 커지는데 아무래도 더 출력했을 때 깔끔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글씨들을 뽑으실 때 잔글씨가 있다 하시면 해상도를 조금 더 올려가지고 출력을 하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주의하실 게 항상, 어, 제이피지 파일로 저장할 때 여기 레이어 있죠? 레이어를 배경으로 이미지 병합을 꼭 하시고 저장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저장하고, 여기 보시면 제이피지 옵션도 기본으로 꼭 설정해 놓으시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점진으로 체크돼서 저장을 하시면 립에서 오류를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본으로 체크하고 품질은 최고로 설정해 주시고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저장하시면 되고, 혹시나 이거는 뭐 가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출력을 했을 때 문제가 생기거나, 어, 화면과 다르게 나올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저장할 때 제이피지가 아닌 티아이에프로 저장해서 출력을 합니다. 티아이에프는 용량이 좀 많이 커요. 큰 대신에 좀 안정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출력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한번 해보시고 맞는 걸 찾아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잘 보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렸던 해상도 설정 방법은요, 제가 이제 이 업종을 오래 하면서 테스트도 많이 해보고 어, 시행착오도 많이 겪으면서 터득한 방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믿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오늘 소개해드렸던 게 제 솔직히 제 영업 비밀이거든요. 노하우고. 그래서 이거를 제가 공유를 해드리는 게 어, 작업을 했을 때 어, 출력을 했을 때 문제가 생기면 이제 손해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영상을 촬영을 했고요. 혹시나 이제 저희 쪽 같은 출력 업체에 외주를 맡기실 때 어, 이피에스나 에이아이 파일로 맡기면 좋긴 한데, 그럴 경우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소지가 많아요. 그래서 어, 제이피지로 변환해서 파일을 보내주시면 웬만큼 이제 사고 위험성이 많이 줄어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한번 테스트도 해보시고 의뢰하셔서 문제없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팔일 금요일이고요. 혹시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한 주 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